야, 다 일어나는 거야. 야, 너부터 민석이 하나, 둘, 셋.
하나.
너희는 근데 연기학원 왜 왔니?
네?
연기하려고 왔죠.
연기 배우려고.
맞아, 연기.
그래? 그럼 제일 처음에 너희가 한다 그랬어? 아니면 엄마가 하라 그랬어?
제가 한다 했는데.
저도 원래는요 연기를 하고 싶게 나왔거든요.
어이가 없어.
근데 네가 우리 반에
어.
근데 엄마랑 아빠가 해보래요.
왔잖아.
그래.
그래서 했다가 한번 해보라니까 재밌고 연기도 되게 잘하고.
누가 잘하는데?
조용히 하세요.
누가 잘해요?
누가 잘하는데?
조용히 하세요.
처음에 동생 막 따라다니면서 하다가 너무 심심하고 그러고 재밌어 보여가지고 그냥 시작했는데 너무 재밌어가지고 시작했어요.
응.
넌 다 재밌어.
3살 때 파워레인저 보고 파워레인저 되고 싶다고 해가지고 4살 때 엄마랑 아빠가 그냥 조금 하다가 말겠지 하고 시켜줬는데 여태까지 하고 있는 거예요.
파워레인저는 없어.
어, 어렸을 때 파워레인저가 되고 싶어서.
네.
아, 파워레인저에 그 출연하는 막 이런 게.
네, 출연하고 싶어서 파워레인저.
맞아, 선생님도 어릴 때 그런 거 하고 싶었었어, 진짜. 어,
나이
선생님,
어, 어.
빙빙이.
저는요 5살 초에 처음 촬영을 했습니다.
5살 초에? 너는? 경민이는?
저는 3학년 때 했어요.
3학년 때?
그리고.
3학년 때.
이문반에 이 오빠랑 민솔이 있어요.
어.
4학년인가? 아닌가?
4학년?
제가 근데 성우보다 조금 더 빨리 온 건 확실해요.
어, 왜 하고 싶었어?
꿈이 너무 재밌어 보여가지고.
너 진짜
엄마가요, 잡지 촬영하는데 제 사진을
어, 어,
근데
보냈어요. 저도 모르게 옛날에.
어, 어. 보통 엄마들이 보내. 맞아.
근데
어, 어,
한 3시간.
된 거예요. 그래서 저만 혼자만 그래서 친구 같이 불러가지고 잡지 촬영했어요.
어. 아, 그래?
선생님!
어.
하지 마세요.
저도 하나 말할 거 있어요. 저 학교도 빠지고 펜션을 잡았거든요.
어?
펜션에서도 친구들끼리 막 같이 자잖아요.
응, 응, 응.
찍었던 애들이 되게 많은데 그래서 놀기도 하고 되게
야, 너는
넌 연기하는 게 좋은 거야? 애들이랑 놀러 다니는 게 좋은 거야?
아니 둘 다 일석이조죠.
촬영장에서.
거기서 여친 생겼어요.
뭐 거기서 여친 생겼다고 됐어.
아니.
재미없어. 이제.